안녕하십니까, 닥트쟁이 닥트콤 김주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벌써 사월이 찾아온 만큼 날이 굉장히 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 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낮에는 해가 뜨거워가지고 저도 땀이 많은 편이라 벌써부터 반팔을 챙겨 입었는데, 다가오는 여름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은 더위를 타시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동식 에어컨에 대한 문의 전화가 벌써부터 제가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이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두 제품은 대성하이원에서 생산하고 있는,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삼 구짜리 디에스씨 엔 육천삼백, 이쪽 좌측에 보이시는 거는 디에스씨 엔 오천오백, 두 가지 제품을 제가 오늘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엔 오천오백은 앞에 자바라가 이구, 이 육천삼백은 삼구, 크기는 동일한데 가로 오백육십에 세로 칠백, 높이는 천이백오십으로 두 가지 모델의 크기는 똑같습니다. 대신에 보이시는 게 자바라의 이 구멍의 크기에 따라 더 이제 냉방의 세기라던가 냉방의 평수가 커지기 때문에 이쪽에 보이시는 오천오백은 이제 소비 전력은 이천삼백 와트, 그 다음에 평수로 말씀을 드리면 한 열여섯 평 공간에서 사용하는 제품이고, 이 우측에 보이시는 이 엔 육천삼백 같은 경우에는 소비 전력은 이천칠백 와트, 그 다음에 평수로 말씀을 드리면 한 열여덟 평 정도 공간에서 이제 사용하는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동식 에어컨을 사용할 때 사실상 뭐 공간 전체를 냉방하기보다는 이 앞에 있는 자바라가 움직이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공간에 쏴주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나가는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댐퍼도 여기 자바라 앞부분에 달려 있고요. 그 에어컨이기 때문에 실외기 설치는 필요가 없지만 자체적으로 뜨거운 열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 상단부 위쪽에서 뜨거운 열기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이 보이시는 요거를 많이 물어보시는 분도 있으신데, 이거는 저희가 이쪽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기 위해 씌워놓은 거니까 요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보시면은 이 위쪽에서 뜨거운 열기가 나오게 되고, 이게 바깥쪽으로 배출을 해주셔야 이제 내부는 시원한 냉방으로 쓸 수 있는 건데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바라나 관을 이용해서 바깥쪽으로 빼주시는 게 내부 냉방을 시원하게 쓰기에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시면 측면에도 공기 흡입구 필터가 있기 때문에 어, 이쪽 부분을 벽에다가 바짝 붙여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이쪽은 공기가 들어가는 필터니까 공간을 좀 떨어뜨리시는 게 좋고, 그리고 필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걸러주는 역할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에 뭐 일 회 아니면 뭐 공간이 좀 먼지가 많다 하는 경우에는 한 이 회 정도 확인을 하신 다음에 청소를 좀 자주 하시는 거를 많이 권합니다. 필터는 옆면에도 있고 마찬가지로 앞면에도 공기 흡입구 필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이렇게 열 수가 있으니까 주에 한 번은 사용하시기 전에 한번 열어봐서 더럽다 싶으시면 청소를 해드리는 거를 꼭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옆면에 보이는 이 파란색 통은 에어컨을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물이 담기는 통인데, 어, 이 물이 가득 차면 비워주시면 되는 원리지만, 이거를 매번 비우기가 좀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 안쪽에 보시면 이 물이 떨어지는 호스가 있는데 이곳에 이제 호스를 연결해서 바닥으로 늘어뜨린 다음에 물을 이제 호스로 흘려버리시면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도 한번 사용하실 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모, 모델 전부 다 이제 이백이십 볼트 단상 전기를 사용하는 건데 옆면에 보시면은 쉽게 플러그만 꽂으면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육천삼백은 이천칠백 와트, 오천오백은 이천삼백 와트를 소비하기 때문에 꼭 전기를 사용하실 때는 단독으로 콘센트에 꽂으시는 게 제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멀티탭 같은 데다가 다른 가전제품이나 전기제품이나 사용하실 경우에는 전기 양이 모자라서 차단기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뭐 화재 위험이 있으니까 꼭 이 이동식 에어컨을 사용하실 때는 단독으로 콘센트에 전기를 꽂아가지고 사용하는 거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어, 이렇게 오늘 제가 대성하이원 이동식 에어컨 엔 육천삼백과 엔 오천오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은 대성하이원에서 순수 국산 제품, 국산 부품들만 가지고 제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외국에서 수입해온 그런 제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대성하이원의 위치 또한 저희 이제 닥트콤 매장 위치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적인 측면이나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대응, 이런 부분들이 어 저희에게도 많은 장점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이 대성하이원의 제품을 많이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닥트콤을 통해서 구입하시는 소비자분들께서도 어 대성하이원의 이동식 에어컨은 어 순수 국산 기술로 만든 국내 제품이다. 그리고 에이에스 또한 대성하이원에서 최대한 빠르게 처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 걱정 또한 없다라는 사실을 좀 알, 알아주시면 좋겠고, 어, 하지만 아셔야 될 거는 여름철에 더울 때는 이동식 에어컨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에이에스 접수를 하셨을 때 최대한 빠르게 처리는 해드리겠지만 조금 밀려있는 경우에는 그래도 좀 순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너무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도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에이에스 처리를 해주니까 불편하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를 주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전화를 받고 있고 아니면 저희 사장님이 좀 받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또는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은 최대한 친절하고 이제 성의 있게 응대를 해드리고 제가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문의 주셔가지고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해가 굉장히 뜨거워가지고 저도 더워서 지금 곧 있으면 땀이 날 것 같은데 다가오는 여름 미리미리 준비해서 여름에 더위 때문에 고생하시는 일 없도록 어, 준비를 철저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